이야, 우리 지선이. 천변에서 운동기구 타는 중. <laughs> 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. 옆구리, 팔. 삐리삐리삐리삐리. 오, 아빠는
살짝 모양이 웃어졌어.
허리 돌리기 하고 있어요.
아, 이거 해봐.
야, 너 로봇 같아.
야, 윗몸 이렇게 안 해. 윗몸 이렇게 해.
<laughs> 이슬이, 밤이슬이.
아, 이게.
몰라 몰라. 뗐을 때 몰라 몰라 싫어 싫어. <laughs>
로봇 같아.
싫어 싫어. <laughs> 어? 이거 돈대꾸만 같이 생겼다, 자기. 돈대꾸만.
돈대꾸만.
주전자 그 로봇 있잖아.
옛날에 만화 영화, 만화지.
응.
영화가 아니라.
돈테크만이었나? 돈테크만.